대구의 중심, 수성 그리고 수성의 중심, 범어 교통, 교육, 생활 그리고 r i 남다른 프리미엄 라이프를 모두 누릴 수 있는 곳. 범어장이만의 특별한 프리미엄. 넘버원 브랜드 자이 프리미엄부터 쾌속교통 프리미엄까지 원톱 라이프로 누릴 수 있는 수성 i 범어동의 가치. 의 프리미엄을 더하다 버머자이 수성구의 중심 버머동에 위치한 버머자이 그 명성에 걸맞는 우수한 교육환경이 자이에서의 삶을 가치 있게 합니다 인근에 다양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으며 구립 도서관 그리고 대구 최일의 학원가가 아이들의 안전한 학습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중심지에서 누리는 버머자이. 수성구청, 대구 지방법원을 비롯한 다양한 공공기관과 신세계 백화점, 이마트, 현대시티 아울렛 등 다양한 편의시설까지 편리하게 누리는 중심입지, 직주 근접이 현실화되는 곳, 평일을 주말처럼 즐기는 외식공간. 버머자이에서 경험할 수 있는 원스톱 라이프 프리미엄입니다. 광역대중교통 네트워크와 쾌적한 생활환경까지 갖춘 범어자이, 대구 지하철 2호선, 엑스코선 및 KTX SRT 등 철도교통뿐만 아니라 동대구로와 달구발대로 및 동대구IC 등을 통한 광역교통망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도심 속 휴식처인 야시골공원을 가까이 누릴수 있으며 보다 쾌적하고 편리한 주거공간이 완성됩니다. 브랜드 고객 만족 디자인 동시 석권 자이가 대한민국의 주거 문화를 이끌어갑니다. 당신의 생활이 조금 더 특별할 수 있도록 조금 더 스마트하고 더 편리하고 더 안전하게 버마 자이가 수성의 프리미엄 라이프를 완성합니다. 총 4개동 451가구 규모의 주상복합 단지로. 전용면적 84에서 114제곱미터 아파트 399세대 전용면적 84제곱미터 오피스텔 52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이만의 혁신 설계로 주거 쾌적성을 높였습니다. 넘버원 브랜드 자이와 수성의 중심 버머의 만남 버머 자이와 수성의 중심과 하나된 더 앞선 생활. 삶의 가치를 높여줄 고품격 그 일상을 선사할 것입니다. 수성 범어둔 가치에 자의를 더하다. 범어 자의